기념품 가게예요. 그래서 가는 길에 잠깐 들렀어요. 피노키오예요.
첫사랑.
아, 요건 고추를 묶어서 말리느라고 이렇게 매달아 놨어요. 밑에 고추하고 마늘하고. 헝가리 발라톤 호수 일출입니다. 낚았습니다.
이건 이제 좀 안 됐어. 어어어, 어휴, 저, 어휴, 저.
어우, 크다. 와, 크다.
아저씨 가까이 가.
큰 거 낚았습니다.
어, 이봐, 이봐, 이거 잠깐.
요,
오,
와, 이거 크다. 어, 아이, 발라톤 호수의 고기예요.
어. 근데 얘네들은 이게 납작하다.
응, 어, 그래. 포도나무로 된 파고라 밑에서, 아, 이제 우리 아침 식사를 할 거예요. 식사지만 아주 이 분위기도 좋고, 저 정원도 깨끗해요. 아까 보니까. 포도가 많이 포도나무로 파고라를 만들었어요. 그래서 발라톤 호수에서 불어오는 아주 시원하고 깨끗한 바람에 이제 우리가 잔 레스토랑 겸 게스트집 뭐예요? 바닥이 저 방에서 잤어요. 그리고 이게 바로 아침 식사를 한 어, 포도넝쿨 파고라예요. 언덕에 호수 쪽을 볼 수 있도록 높게 창문들을 크게 낸 아름다운 농촌 갈대숲이 이렇게 자라고 있고요. 한 분이 거기 이제 그 낚시를 들이우고 있네요. 갈대숲이에요. 아, 이 갈대에 미친 뻘이에요. 그래서 물색이 예, 그 회색빛이죠. 우리가 잔 그 발코니가 있는 삼 층 방을 막 나왔어요. 이 오른쪽으로는 어, 소나무 숲 밑으로 캠핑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. 가족들이 나무 그늘에서 즐기고 있습니다.
아,
Hi. 아이고, 수줍어하네요.
싫어.
Hi. 응. 책을 읽고 있는 사람도 있고요. 발라톤 호수 해수욕장입니다. 보트도 탈 수 있고요. 잔디밭도 있고 벤치도 있습니다. 발라톤 호수 남쪽에서 찍기 때문에 아주 지금 좋아요, 햇빛이.
엄마 아빠하고 있는데 물속에 들어가기 싫다고 그러는 건지 막 울어요. 어. 임신한 아줌마도 뭐 관계없대요. 그리고 애가 울든가 말든가
어.
엄마 아빠는 모른 척 합니다. 그럼, 그럼 저녁 때가 돼서 이제 가족들이 발라톤 호수에서 어, 해수욕을 하고 이제 옷 입고 가는 길이에요.
우리나라하고 너무 비슷하다. 우리나라도, 우리나라에도 요런 애들 여기다 해서 이렇게 해, 이렇게 해, 해줘. 똑같은. Same, same. 우리도 이렇게 해주거든. 꼬마들 애들.
Hi hi.
어.
한 가족이 꼬마애를 이제 횡가를 쳤어요. 발라톤 호수 하도 크기 때문에 이렇게 가장자리는 파도가 쳐요.
우리도 이제 들어가자. 빠. 여행 오십이 일째입니다. 여기 펜션 떠나서 어, 칼로차로 가요.